자식에게 재산 미리 주면 생기는 일. 많은 노인이 자식을 사랑하는 마음에 재산을 미리 물려준다. 살아있을 때 나눠주면 자식들이 기뻐할 것이고 자신도 대접받을 것이라 기대한다. 하지만 나는 평생을 살며 깨달았다. 재산을 미리 주는 것은 자식을 위하는 것도 자신을 위하는 것도 아니라는 것을. 오히려 불행의 씨앗이 될 수 있다. 자식에게 재산을 미리 주지 말라. 이것이 내가 평생 지킨 원칙이다. 나는 유배에서 돌아온 후 무일푼이었다. 집도 땅도 돈도 모두 잃었다. 하지만 다행인 것은 자식들에게 미리 재산을 나눠줄 것이 없었다는 점이다. 만약 있었다면 유배 가기 전에 물려주었을 것이고 돌아왔을 때 의지할 곳이 없었을 것이다. 나는 주변에서 수없이 봤다. 재산을 자식에게 미리 준 노인들의 비참한 말년을. 그들은 처음에는 자식들이 잘해줄 것이라 믿었다. 재산을 주면 효도할 것이라 기대했다. 하지만 현실은 달랐다. 한 양반은 큰 집과 땅을 장남에게 물려주었다. 그리고 장남 집에서 살기로 했다. 처음 몇 년은 괜찮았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자 며느리의 얼굴이 달라졌다. 불편해했다. 방 한 칸을 차지하고 밥을 먹고 돌봄이 필요한 노인이 부담스러웠던 것이다. 결국 그 노인은 작은 방으로 쫓겨났다. 식사도 따로 하게 되었다. 자신의 집에서 남의 눈치를 보며 살게 된 것이다. 재산은 이미 넘겨주었기에 떠날 수도 없었다. 비참한 말년이었다. 또 다른 노인은 재산을 자식들에게 똑같이 나눠주었다. 공평하게 했으니 문제없을 것이라 생각했다. 하지만 나눠준 순간부터 자식들이 찾아오지 않았다. 받을 것은 다 받았으니 더 이상 부모에게 신경 쓸 이유가 없었던 것이다. 그 노인은 외로웠다. 명절에도 자식들은 형식적으로만 들렀다. 아플 때도 제대로 돌보지 않았다. 재산을 주기 전에는 그래도 찾아왔는데 준 후에는 완전히 무관심해졌다. 그제야 후회했지만 이미 늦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가? 첫째, 사람은 쉽게 얻은 것을 소중히 여기지 않는다. 자식도 마찬가지다. 힘들게 벌어서 모은 재산이 아니라 그냥 받은 재산은 고마움이 덜하다. 당연하게 여긴다. 심지어 더 달라고 요구한다. 둘째, 재산이 넘어가면 권력도 넘어간다. 집 주인이 바뀐다. 명의가 자식으로 넘어가면 노인은 손님이 된다. 아니, 손님만도 못하다. 눈치를 봐야 하는 신세가 된다. 자신의 집에서도 불편을 호소할 수 없다. 셋째, 효도의 동기가 사라진다. 냉정하게 말하면 많은 자식이 부모의 재산을 기대하며 효도한다. 물론 진심도 있지만 기대도 섞여 있다. 그런데 재산을 미리 받으면 더 이상 잘 해줄 이유가 없어진다. 받을 것은 다 받았기 때문이다. 넷째, 자식들 사이에 불화가 생긴다. 공평하게 나눠줬다고 해도 누군가는 불만을 품는다. 형이 더 받았다. 동생이 좋은 것을 가져갔다. 서로 다투고 원망한다. 부모는 그 모습을 보며 가슴 아파한다. 다섯째, 노인 자신이 경제적으로 무력해진다. 돈이 없으면 힘이 없다. 이것이 현실이다. 아무리 자식이 효자라 해도 경제력이 없는 노인은 약자다. 필요한 것을 요구하기 어렵고 하고 싶은 것을 하기 어렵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 첫째, 끝까지 재산을 지켜라. 살아있는 동안은 재산을 넘기지 말라. 집도, 땅도, 통장도 자신의 이름으로 유지하라. 자식이 아무리 원해도 주지 말라. 당신이 죽은 후에 상속하면 된다. 둘째, 경제적 자립을 유지하라. 자식에게 손 벌리지 말라. 가능한 한 스스로 해결하라. 연금이 있다면 그것으로 살고 없다면 자신의 재산으로 살아라. 경제적으로 독립적일 때 존중받는다. 셋째, 재산 문제를 미리 명확히 하라. 유언장을 작성하라. 누구에게 무엇을 줄 것인지 분명히 해두라. 하지만 살아있을 때는 실행하지 말라. 자식들이 알게는 하되 실제로 넘기지는 말라.
넷째, 자식의 요구에 흔들리지 말라. 미리 주면 세금을 아낄 수 있다. 명의를 바꾸는 것이 유리하다. 이런 말에 속지 말라. 대부분 자식의 편의를 위한 것이다. 당신의 노후를 희생하면서까지 세금을 아낄 필요는 없다. 다섯째, 자식을 믿되 의지하지 말라. 자식이 효자일 수도 있다. 하지만 인간은 변한다. 환경도 변한다. 며느리나 사위의 영향도 받는다. 지금 효자라고 해서 평생 효자인 것은 아니다. 자신의 노후는 자신이 책임져야 한다. 여섯째, 조금씩 도와주되 핵심은 지켜라. 자식이 정말 어려울 때는 도와줄 수 있다. 하지만 전부를 주지는 말라. 일부만 도와주고 핵심 재산은 지켜라. 집과 기본 생활비는 반드시 자신이 갖고 있어라. 일곱째, 재산보다 관계에 투자하라. 돈으로 자식의 효도를 살 수는 없다. 오히려 평소 관계가 중요하다. 자식을 존중하고 대화하고 이해하라. 좋은 관계가 있으면 재산 없이도 효도받는다. 여덟째, 현실을 직시하라. 자식이 부모를 모시는 것이 당연하던 시대는 지났다. 지금은 다르다. 자식도 자신의 삶이 바쁘다. 부모를 모시는 것이 큰 부담이다. 이것을 인정하고 자신의 노후는 자신이 준비해야 한다. 나는 재산이 없었기에 자식에게 의지할 수 없었다. 하지만 오히려 그것이 좋았다. 나는 끝까지 독립적이었다. 글을 쓰고 제자를 가르치며 스스로 벌어 살았다. 자식들도 나를 부담스러워하지 않았다. 서로 독립적이면서도 좋은 관계를 유지했다. 만약 내게 큰 재산이 있었고 그것을 미리 자식들에게 나눠주었다면 어땠을까? 아마 말년이 비참했을 것이다. 자식들의 눈치를 보며 작은 방에서 외로이 살았을 것이다. 재산은 권력이다. 그 권력을 내려놓는 순간 약자가 된다. 자식이 아무리 착해도 상황은 당신을 약하게 만든다.
이것이 현실이다. 냉정하지만 인정해야 한다. 자식을 사랑하는 마음은 이해한다. 도와주고 싶은 마음도 안다. 하지만 그것과 재산을 미리 주는 것은 다르다. 진정으로 자식을 사랑한다면 자신의 노후를 스스로 책임지는 것이 맞다. 자식에게 부담 주지 않고 존중받으며 사는 것이 모두에게 좋다. 자식에게 재산 미리 주면 생기는 일. 자신도 불행해지고 자식도 버릇없어진다. 관계도 나빠진다. 아무에게도 좋지 않다. 끝까지 재산을 지키고 당당하게 살아라. 그것이 진정으로 자식을 사랑하는 길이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다산서원은 앞으로도 여러분의 삶에 빛이 되는 소중한 한마디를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마음을 나눠주세요. 감사합니다.